이천이십오 년 고이 삼월 모의고사 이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에 since에서 시간 부사구 나오고 있어요. Since their start in the early nineteen fifties 돼 있네요. 우리 천구백오십 년대 초반에 그들의 시작 이후로거든요. 그들이 말하는 거 우리 이 주어 얘기하는 거죠. 유에스 유에스 television sitcoms 돼 있네요. 미국의 텔레비전 시트콤들이 이제 시작한 이후로 have charted 보여주고 있었다, 보여주고 있었답니다. 뭐를? 많은 것들을 of social conflicts in the 유에스 society 돼 있거든요. 우리 social conflicts 하면 사회적 갈등들 이거든요. 미국에 있는 많은 사회적 갈등들을 보여줬답니다. 그 예시로 땡땡 해서 보여주고 있죠. Civil right, 우리 시민권, 그다음에 woman's right, 여성 권리. 근데 어디에서? In the home and in the workplace. 어, 가정과 직장 내에서의 여성의 권리. 그다음에 children's right, 아동권. Immigration 하면 이민이죠. 이민, 그리고 multiculturalism 해서 다문화주의. 음, 요런 것들을 보여줬답니다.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 자, 뭐뿐만 아니라 evolving conception of family. Evolving 하면 진화하는이죠. 진화하는 개념이래요. 뭐에? Of family. 어, 우리 가족의 진화하는 개념들뿐만 아니라 이런 다양한 사회적 문제들, 진보하는 개념들을 보여줘 왔답니다. 그 다음 줄에 each of these issues 돼 있네요. 이러한 쟁점들 앞에서 얘기했던 거죠. 뭐 시민권, 여성 권리, 아동권 이런 이러한 쟁점들은요 has been addressed. 어, addressed 하면 다루다. 자, 그래서 다루어져 온 상태입니다. Through 뭐를 통해서? Humor, 우리 유머를 통해서 다뤄져 왔습니다. 네, 이것이 in a way 어떤 방식인데요. 어떤 방식이냐면 that has helped 어, 도와준답니다. 뭐 하도록? Make more progressive values more acceptable 돼 있네요. 우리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하면 우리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만들다죠. 뭐를 만들어요? Progressive value 돼 있네요. 우리 진보적인 가치들을 어떻게 more acceptable 더 수용 가능하도록 만드는데 도와주는 그 방법이랍니다. 언제보다 than previously 이전보다 훨씬 더 수용 가능하도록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으로 유머를 통해서 이런 이슈들이 다루어져 왔다. 우리 이 문장 서술형 대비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줄에 often 종종요. A character 한 등장인물인데요. 우리 콤마 콤마 찍고 어떤 등장인물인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Usually someone 어, 보통 어떤 사람인데 어떤 사람 marked as bigot 돼 있네요. 우리 mark 하면 특정하다인데 marked 과거 분사 됐으니까 특정된 이죠. 어떻게 특정된 as bigot. 음, 우리 편견이 아주 심하다고 이렇게 특정 지어지는 한 캐릭터가요. 그다음 resisted 나와 있습니다. resisted 저항하다거든요. 저항하다. 어, 그 캐릭터가 저항했답니다. 뭐를? One or more these developments 돼 있네요. 어, 하나 혹은 그 이상의 이런 진보적인 그 개념들, 가치들을 저항을 했답니다. 그리고 and was made 만들어졌대요. 어떻게? To appear ridiculous. ridiculous 하면 우스운이거든요. 어, 우습게 보여지게 됐답니다. 이런 진보적 가치들에 저항을 하면 우스워 보이는 이 기법을 사용을 한 거죠. 우리 이 문장도 빈칸 추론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다음 줄에 they 그들은요 were cut down 어, 배제됐답니다. Either A or B죠. 우리 A, B 둘 중에 하나인데 뭐를 통해서 배제됐냐? Through their own stupidity 해서 그들의 그들 자신의 멍청함 혹은 a brief scolding from other 있네요. Brief 짧은이죠. Scolding 하면 비난입니다. From other 다른 사람들로부터 받은 짧은 비난으로부터 배제되거나 혹은 or both 그 두 가지를 통해서 배제되었다. 마지막 줄 보면 in this way 이런 방식으로요. The humor of sitcom, 어, 시트콤의 유머는 acted as, act as 하면 뭐뭐로 작용하다입니다. 작용했답니다. 어떻게? Cost effective, 비용 효율적인 우리 수단, mean 수단이죠. 방법으로 작용했대요. 뭐 하는 우리 to encourage 장려하는이죠. 어떤 걸? Acceptance 수용을 장려한대요. 뭐에 대한 수용? Of more pluralistic 더 다원적이고 and tolerant society 더 관용적인 사회의 수용을 장려하는 그런 방법으로 사용되어 왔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십사 번 문장 주제문 적고 마무리할게요. 진보적 가치를 확산시키는 비용 효율적인 수단으로서의 시트콤 속 유머. 우리 이렇게 정리하고 이십사 번 문제 마무리하겠습니다.